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수요일이 됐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를 택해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도록 주님이 당신의 종들을 만나게 하시고 이 당신의 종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총명을 주셔서 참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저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참 보게 되어집니다. 또 오늘 수요일인데 주님께서 이 짧은 시간을 주님이 주관해 주셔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에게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15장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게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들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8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렸는데도 그걸 몰랐어요. 그냥 훌쩍훌쩍거리고 이상하게 콧물이 나온다 싶어서 병원에 가서 이제 증상을 얘기를 했더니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약을 딱 처방을 해주는 거예요. 약 2봉 먹으니까 또 끝나더라고요. 근데 또 안 좀 감기 이제 뿌리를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한 오래전에 허리가 아파서 이제 한의원 침을 맞으러 갔어요. 그랬더니 한의사 선생님께서 우리 몸에는 이 기가 좋아야 혈이 통한다는 거예요. 기가 혈을 끌고 다닌다는 거지. 그래서 기운이 진해서 죽었다는 거죠. 기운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를 돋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나이가 먹으면 이제 점점 이제 기력이 쇠해지는 거죠. 그래서 건강할 때는 기통혈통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야 이 감기 몸살도 안 걸리는데 제가 이제 기가 약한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 감기가 걸려갖고 이렇게 훌쩍훌쩍거리고 그러죠. 근데 뭐 어떻게 합니까? 생로병사라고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늙고 병들고 죽어야 되는 건데 저도 뭐 어쩔 수 없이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는 그 한의사 선생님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몸이 안 좋을 때는 그 생각 속에 빠지지 말고 음식을 골고루 잘 섭취하고 운동도 하고 그러면은 우리 몸이 다시 기운이 소생돼 가지고 또 이 병을 이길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나이가 먹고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 가서 약 2봉을 아침 저녁 먹고 이렇게 했는데 많이 좋아져요. 근데 오늘 이따가 또 한 봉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참 성경을 너무너무 쉽게 써놓은 거예요. 근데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종교생활 할 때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들을 수가 없는 것은 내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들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자, 요한복음 9장 앞에 한번 조금만 넘겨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자, 31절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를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이 죄인의 기도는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볼 때 마음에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죄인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신학대학을 나오고 신학 박사일지라도 마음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는 듣지 아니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몰랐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성경을 읽어보면서 이 성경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그냥 이 성경 앞에 다 마음이 낮아지더라고요. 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고 한 것처럼 이 말씀을 펴놓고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덮고 얘기를 하자는 거예요. 정말 이 성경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걸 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다니지만 마음이 탕탕 튀는 사람이 있어요. 마음이 교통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걸 처음엔 잘 몰랐죠. 몰랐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이고, 또 이게 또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보면요. 고린도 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나는 신학대학 목사님이고 신학대학 나온 박사님이고 만나면은 뭐가 이렇게 잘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뭔가 좀 하나 얻으려고 예예예 그러고 그렇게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말씀이 내 마음에 들으니까 신학 박사님이 구원을 받고, 예? 신학대학을 나온 목사님이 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처음엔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아하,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셨군요 하는 것처럼 그렇게 배웠습니다. 이 요한복음 9장에 보니까 날 때부터 소경이었었어요. 근데 이 날 때부터 소경이 눈을 뜨고 만물을 밝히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합니까? 자기가 신학대학을 나왔어. 내가 성경을 알아. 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 성경을 본 사람이야. 그러고 있는 사람들이, 율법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볼 때는 소경이라고 하는 거죠. 예? 자, 41절. 요한복음 9장 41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그랬어요.
이 성경은 이사야 29장에 보면은 이 성경은 봉해져 있는 책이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열어줘야만이 볼 수 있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이 성경이 이렇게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쉽게 써놨어요. 이 성경 뭐 어렵게 써놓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딱 죄인, 의인, 그리고 천국, 지옥, 선, 악 아주 간단하게 써놨어요. 그리고 이 성경은 다 예수님을 예표로 그림자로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이 쉬운 성경을 가지고 이 육신의 머리로 이걸 풀려고 하니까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이해가 안 되는 책이에요. 근데 지금은 너무너무 재미있는 책이에요. 예? 제가 정말 요즘에 아주 땅 짚고 헤엄을 칩니다. 예? 아침에 나가가지고 알바 나가가지고 잠깐 한 20분 왔다 갔다 하고 그냥 그러고 하루 종일 성경을 봐요. 예? 그러니까 성경 17일이면은 이 100페이지씩 하루에 100페이지씩 보면 17일이면 이 성경 한 권을 넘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볼 때마다 아이고 하나님 이 말씀이었네요. 또 그러네요. 아주 새롭게 이 성경이 보여지는 거예요. 예? 이 성경을 읽어보면은 출애굽기 여러분 출애굽기 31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1장에 가보면은 안식일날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출애굽기 31장에 보면은 자, 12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성일이 됨이라. 무릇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죽일지며 무릇 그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쳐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니 제7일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무릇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랬어요. 안식일은 언제 합니까? 예? 금요일날 저녁 때부터 토요일날 해질 때까지 안식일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중동에 가보니까 금요일날이 거기는 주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율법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을 몰랐던 거예요. 이 성경을 액면 그대로만 보고 자기가 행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 이것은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랬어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랬어요. 안식일날 일할 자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안식일날 일하는 사람 죽여버리잖아요.
참 성경을 읽어보니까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 이 볼 수 없는 성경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으니까요. 자, 또 이사야 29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참 너무너무 성경을 재밌게 써놨어요. 이사야 29장에 보면은 네, 너희는 놀라고 9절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소경이 되고 소경이 되라. 그들이 취함이 포도주로 인함이 아니며 그들이 비틀거림이 독주로 인함이 아니라. 10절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 눈을 감기셨으니 눈은 선지자요 너희 머리를 덮으셨으니 머리는 선견자라. 그러므로 모든 묵시가 너희에게는 마치 봉한 책이 말이라. 그것을 유식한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대답하기를 봉하였으니 못하겠노라 할 것이요, 또 무식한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대답하기를 나는 무식하다 할 것이니라. 13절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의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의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워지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40년 동안 애굽의 학문, 학술을 다 배운 걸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다 빼버렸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경험, 지식 하나님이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학문적으로 무슨 경험적으로 이걸 보려고 했던 내가 잘못된 거죠. 이것은 말씀이 들어와야 성령으로 써졌기 때문에 자기가 쓴 일기장은 자기가 훤히 아는 것처럼 성령이 있어야만이 보여지는 책이라요. 그래서 먼저 마음의 죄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9장에 보면 하나님이 죄인의 기도는 듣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마음에 죄가 먼저 해결이 돼야 하나님하고 마음이 합해져야 이 성경이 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셨어요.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보면 너희가 교통하심을 입을지어다 그랬어요. 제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두 분이 은혜를 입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이제 여자분인데, 요즘엔 가면 이제 새록새록 감각이 되고 너무너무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그분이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리라 하신 것처럼 저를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오늘의 나를 만드신 것처럼 동일하게 그분에게도 그 말씀이 일을 해서 말씀이 이제 그분을 통해서 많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성경이 봉해져 있는 책을 인간의 눈으로 어떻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던 게 감사하고 이 마음을 또 전해줘야죠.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줘야죠. 그리고 이 유튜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말도 졸하고 참 버벅거리고 여러분 앞에 많이 실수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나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누굽니까? 우리 영혼의 아버지 아닙니까? 영의 아버지 아닙니까? 아버지하고 아들은, 자녀들은 자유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자유를 주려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이 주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려고 우리에게 이 인생의 길을, 나그네 길을 살게 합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8장 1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8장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15장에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받은 줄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과실을 많이 맺게 된다는 거죠. 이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일하는 것을 보게 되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일하는 걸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눈이 또 있습니다. 그 마음의 눈이 떠져야 이 신앙하기가 너무너무 쉽고 정말 그 마음의 눈이 떠지면은 정말 안식이라는 게 뭔가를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이. 안식을 하게 되면 신앙은 쉬는 거예요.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정말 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기를 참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내 마음속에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랬어요. 예? 로마서 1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은 제가 정말 오늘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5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랬어요. 이 복음을 믿는 게 하나님을 믿는 거고, 이 말씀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대로 일을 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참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한 것은 그 주님께서 왜 출애굽기 31장에 안식일 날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고 율법으로 말을 했습니까? 이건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하면은 하나님이 일을 안 합니다. 예수님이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했어요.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에서 자랐죠. 자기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노젓고 고기 잡으면서 자라왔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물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그리고 광풍하고 파도가 일으켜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때 선생이여, 우리가 죽게 되는 걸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어나서, 에? 고요하라, 잠잠하라. 그러니까 바람하고 파도가 잠잠해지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한테 강요를 한 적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저를 가르쳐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동일하게 여러분들에게도 이 주님과 마음이 만나져서 오늘 로마서 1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을 믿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그랬어요. 이 말씀이 의롭다고 하면은 의로운 겁니다. 예? 이 로마서 8장 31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누가 능히 하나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나를 의롭다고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는 겁니다. 예? 어느 내가 뭘 잘해서 내가 의롭게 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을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육체의 장막을 벗고 이제 하늘로 올라갈 겁니다. 이 육체는 흙이니까 흙으로 돌아가지만 이 육체 안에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어진 이 영혼을 구원시키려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짓는, 내가 짓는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깨끗하게 피로 해결을 해주셨습니다. 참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도 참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먼저 마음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